지금 제가 드릴 말씀을 듣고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평생 그렇게 자왔는데 무슨 소리냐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처음엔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 동안 뇌 건강과 수면을 연구하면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고 그분들의 변화를 직접 지켜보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제 이름은 이준혁이고요. 뇌건강연구소에서 수면과 인지 기능의 관계를 연구해 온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치매가 단순히 나이 탓도 아니고 유전만의 문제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경우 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 치워져야 할 찌꺼기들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조금씩 쌓여온 결과입니다. 저는 약을 팔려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을 겁주려는 사람도 아닙니다. 오늘은 오직 여러분이 병원 한 번 가지 않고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이야기만 하려고 합니다. 거창한 치료법도 아니고 돈 드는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오늘 밤부터 조금만 다르게 누워보시면 됩니다. 어젯밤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주무셨나요? 천장을 보고 반듯하게 누우셨나요? 아니면 옆으로 돌아 누우셨나요? 이 작은 차이가 십 년 후 여러분의 기억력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은 그냥 피곤해서 자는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뇌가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낮에는 뇌가 너무 바쁘게 일하기 때문에 청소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밤에 깊이 잠들었을 때만 뇌 속 청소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그런데 잘못된 자세로 자면 이 청소 통로가 막히고 찌꺼기가 그대로 남게 됩니다. 매일 밤 조금씩 쌓이면 몇 년 후엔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습니다. 방금 하려던 말을 잊어버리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들 하세요. 병원에 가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고요. 그런데 자세히 여쭤보면 대부분 비슷한 수면 습관을 갖고 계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혹시 내가 그렇게 자고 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며칠 전에 제 연구소 상담실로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칠십이 세 김영숙 님이셨는데요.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 요즘 부쩍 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다고 하셨어요. 아침마다 머리가 멍하고 오전 내내 정신이 흐릿한 느낌이라고요. 밤엔 분명히 일찍 주무시는데도 아침에 전혀 개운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가족들한테 같은 말을 여러 번 하신다는 얘기도 들으셨대요. 처음엔 혹시 큰 병이 아닐까 걱정하셔서 병원도 다녀오셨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저는 김영숙님께 평소 어떻게 주무시는지 여쭤봤습니다. 잠자리 환경부터 자세까지 하나하나 천천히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은 평생 반듯하게 천장을 보고 주무셨다고 하셨습니다. 엄마한테 그렇게 배웠고 그게 바른 자세라고 믿어오셨대요. 그리고 밤에 화장실 가실 때 넘어질까봐 작은 등을 항상 켜두고 주무셨습니다. 베개는 푹신한 게 편해서 높은 걸 쓰셨고요. 팔을 머리 밑에 넣고 자는 버릇도 있으셨습니다. 특별히 이상한 건 하나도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이 문제였던 겁니다. 저는 김영숙님께 딱 세 가지만 바꿔보시라고 제안했습니다. 첫째는 오늘 밤부터 옆으로 누워서 주무셔 보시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불편하시겠지만 무릎 사이에 작은 쿠션 하나만 끼우시면 훨씬 편하실 거라고요. 둘째는 자는 동안 불을 완전히 꺼보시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무섭더라도 며칠만 참아보시라고요. 셋째는 팔을 내려놓고 주무시라고 했습니다. 베개 높이도 조금 낮춰보시라고 권했고요. 한 달 뒤에 김영숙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표정부터 달라 보이셨어요. 요즘은 아침에 머리가 훨씬 맑고 오전 시간이 예전처럼 흐릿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가족들도 깜빡하는 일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래요. 특별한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비싼 치료를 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자는 자세를 바꾸고 불을 끄고 팔을 내려놓은 게 전부였습니다. 이런 변화는 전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정말로 모든 걸 바꿀 수 있거든요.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부터는 왜 잠자는 자세가 치매와 직접 연결되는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수면 습관 중에 뇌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섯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주무시진 않는지 하나씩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천장을 보고 반듯하게 눕는 정자세 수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게 바른 자세라고 배워오셨죠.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자세가 오히려 뇌 청소 흐름을 가장 많이 막는다고 합니다. 우리 뇌에는 글림파틱 시스템이라는 청소 장치가 있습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밤에 뇌척수액이 흘러 들어가서 씻어내는 구조인데요. 이 흐름이 원활하려면 머리와 목의 각도가 중요합니다. 정자세로 누우면 이 흐름이 원활하지 못합니다. 해외 수면 연구소에서 실험한 결과를 보면 옆으로 누웠을 때보다 노폐물 제거 효율이 눈에 띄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박영수 님도 평생 반듯하게 자는 게 좋다고 믿어오셨는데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하셨어요. 자세를 바꾸고 나서야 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밤부터 옆으로 눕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처음엔 익숙하지 않아서 자다가 뒤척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몇 주만 지나면 몸이 적응합니다. 무릎 사이에 작은 쿠션 하나 끼워 놓으면 훨씬 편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처음 며칠은 정말 불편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거니까요. 그래도 이 불편함이 십 년 후 여러분의 기억을 지킬 수 있다면 충분히 감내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밤에 어떤 방향을 보고 주무시나요? 그 다음은 엎드려 자는 습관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목과 혈류에 엄청난 압박을 주거든요. 엎드리면 얼굴을 옆으로 돌려야 하니까 목이 한쪽으로 계속 꺾인 상태가 됩니다. 이러면 뇌로 올라가는 혈관들이 눌리면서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듭니다. 국내 한 대학 연구팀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엎드린 자세에서 뇌혈류량이 정상 자세보다 확실히 감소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칠십 세 이경자님은 어깨가 아파서 엎드려 자는 습관이 생기셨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몇 년 지나니까 어깨 통증도 심해지고 기억력도 점점 떨어지더래요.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뻐근하고 머리가 지끈거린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자세를 바꿔보시라고 했더니 처음엔 힘들어 하셨지만 한 달쯤 지나니까 확실히 나아지셨다고 하시더군요. 엎드려 주무시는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바꾸셔야 합니다. 등을 벽 쪽으로 두고 옆으로 누워보세요. 처음엔 뒤척이시겠지만 몸은 금방 적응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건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엎드리면 위산 역류도 생기기 쉽거든요. 밤에 목이 쓰리거나 가슴이 답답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자세를 점검해 보세요. 혹시 엎드려 주무시는 편이신가요? 세 번째는 팔을 머리 밑에 넣고 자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무십니다. 편하다고 느끼시거든요. 저도 젊을 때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자세는 어깨와 목의 혈류를 차단합니다. 팔을 받치고 있으면 어깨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가 되고 목 혈관도 눌립니다. 그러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고 깊은 잠을 방해받습니다. 미국의 한 수면 연구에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팔을 받친 자세에서는 산소 공급이 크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게다가 팔 저림도 생기고 아침에 일어나면 팔이 멍한 느낌이 듭니다. 육십오 세 조미자님은 평생 이렇게 주무셨는데 밤마다 팔 저림 때문에 자다가 자주 깨신다고 하셨어요. 잠을 설치니까 낮에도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요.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깨 아래에 작은 쿠션을 하나 놓아 보세요. 팔을 자연스럽게 내려놓을 수 있게 받쳐주는 겁니다. 그리고 베개 높이도 함께 조절해야 합니다. 너무 낮으면 팔을 올리고 싶어지거든요. 적당한 높이의 베개를 쓰시면 팔을 굳이 올리지 않아도 편합니다. 처음엔 손이 갈 곳을 몰라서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며칠만 참으시면 몸이 새로운 자세에 적응합니다. 여러분도 팔을 베개 삼고 주무시진 않나요? 네 번째는 목이 꺾인 채 자는 자세입니다. 이건 베개 높이와 직접 관련이 있습니다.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앞으로 꺾이고 너무 낮으면 뒤로 젖혀집니다. 둘 다 문제입니다. 목이 꺾이면 경추 혈관이 눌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합니다. 한국척추건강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목 각도가 정상 범위를 벗어날수록 뇌 혈류량이 줄어드는 게 명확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칠십일 세 윤정호님은 아침마다 어지럼증으로 힘들어 하셨습니다. 일어나자마자 휘청거리고 몇 분 동안 정신을 못 차리신다고요. 베개를 확인해 보니 푹신한 게 좋다고 높은 베개를 쓰고 계셨더라고요. 목이 거의 사십오 도 가까이 꺾여 있었습니다. 베개를 바꾸고 나서 어지럼증이 많이 나아지셨다고 하시더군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웠을 때 귀와 어깨가 일직선이 되는 높이가 적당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체크해 보세요. 목이 앞으로 숙여지거나 뒤로 젖혀지지 않아야 합니다. 베개를 고를 때는 푹신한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적당한 탄력이 있어서 목을 받쳐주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둘 다 피하셔야 합니다. 지금 쓰시는 베개 높이는 어떠신가요? 오늘 밤 한번 체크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불을 켜고 자는 습관입니다. 나이 드시면 밤에 화장실 가실 때 넘어질까봐 작은 등을 켜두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해는 갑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이 작은 빛이 수면 호르몬을 억제합니다. 우리 뇌는 빛을 감지하면 아직 낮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깊은 잠을 못 자게 됩니다. 일본의 한 수면 연구센터에서 실험한 결과를 보면 아주 작은 빛만 있어도 깊은 잠 단계가 확연히 감소한다고 합니다. 깊은 잠을 못 자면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됩니다. 육십육 세 서은자님은 티비를 작게 켜두고 주무셨다고 하셨어요. 소리는 거의 안 나는데 화면 빛이 은은하게 방을 비추니까 안심이 된다고요. 그런데 아침마다 개운하지 않고 낮에도 졸립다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밤부터 불을 완전히 꺼보세요. 처음엔 무섭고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침대 옆 바닥에 아주 작은 발등만 두세요. 화장실 갈 때만 켜면 됩니다. 방 안 전체를 비추는 불빛은 끄셔야 합니다. 휴대폰 충전할 때 나오는 작은 불빛도 신경 쓰세요. 가능하면 뒤집어 놓거나 가리는 게 좋습니다. 처음 며칠은 적응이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일주일만 참으시면 몸이 적응하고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 밤 불 끄고 주무실 수 있으실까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잠드는 시간이 들쑥날쑥한 생활입니다. 은퇴하시고 나면 출근할 일도 없고 마음대로 주무실 수 있으니까 수면 시간이 불규칙해지기 쉽습니다. 어제는 열 시에 자고 오늘은 새벽 한 시에 자고 내일은 열한 시에 자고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완전히 망가집니다. 생체 리듬이 깨지면 뇌 청소 시스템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서울대 시간 생물학 연구팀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뇌 청소 리듬을 안정시킨다고 합니다. 반대로 불규칙하면 노폐물이 효율적으로 배출되지 못합니다. 육십구 세 박순자님은 은퇴 후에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셨다고 해요. 자유로워서 좋다고 생각하셨는데 몇 년 지나니까 낮과 밤이 헷갈리고 머리가 항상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기상 시간을 고정하세요. 잠드는 시간보다 일어나는 시간을 먼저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몸이 그 리듬에 맞춰 밤에 자연스럽게 졸립니다. 주의할 점은 주말에도 크게 바꾸지 않는 겁니다. 토요일이라고 늦잠 자면 다시 리듬이 깨집니다. 최대 한 시간 정도 차이만 허용하세요. 여러분 잠드는 시간은 일정한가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주무시나요? 지금까지 여섯 가지 위험한 수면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런 습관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로잡아야 할지 실천법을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자야 뇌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당장 오늘 밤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나씩만 바꿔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주세요. 가장 중요한 건 왼쪽으로 눕는 자세입니다. 왜 하필 왼쪽이냐고요? 우리 몸의 구조상 왼쪽으로 누우면 뇌척수액 순환이 가장 원활합니다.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뇌로 올라가는 경로도 왼쪽이 더 효율적이고요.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심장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호흡이 답답하신 분들은 오른쪽으로 누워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옆으로 눕는다는 거지 반드시 왼쪽이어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처음엔 옆으로 누우면 허리가 아프거나 무릎이 닿아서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무릎 사이에 작은 쿠션 하나만 끼워 보세요. 베개 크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냥 수건을 돌돌 말아서 끼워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척추가 일직선으로 유지되고 훨씬 편합니다. 며칠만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오늘 밤 왼쪽으로 한번 시작해 보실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방 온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잠잘 때 방이 너무 더우면 깊은 잠을 못 잡니다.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이 살짝 떨어져야 수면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방이 덥고 이불이 두꺼우면 체온이 안 떨어집니다. 그러면 뇌도 계속 깨어있는 상태가 되고 뇌 청소도 제대로 안 됩니다. 반대로 너무 추워도 문제입니다. 추우면 몸이 움츠러들고 혈액순환이 안 좋아집니다. 적당한 온도는 섭씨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입니다. 처음엔 좀 서늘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이불을 한 겹 더 덮으세요. 방 자체는 시원하고 몸은 따뜻하게 하는 게 깊은 잠의 비결입니다. 특히 머리는 시원하고 발은 따뜻해야 잠이 잘 옵니다. 두꺼운 양말 신고 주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요즘 여러분 방은 너무 덥지 않나요? 오늘 밤 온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는 자기 전 전자기기를 차단하는 겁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 보시죠. 뉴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메시지도 확인하시고요. 그런데 이게 정말 안 좋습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을 억제합니다. 게다가 영상 내용이 뇌를 자극해서 잠이 안 옵니다. 특히 자극적인 뉴스나 긴장되는 내용을 보면 뇌가 흥분 상태가 됩니다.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내려놓으세요. 휴대폰은 침대에서 멀리 두시고요. 충전하실 거면 거실에서 하세요. 침대 옆에 있으면 자꾸 손이 갑니다. 대신 가벼운 책을 읽으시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세요. 아니면 그냥 눈 감고 가만히 누워 계세요. 처음엔 심심하고 뭔가 허전하실 겁니다. 하지만 며칠만 지나면 훨씬 빨리 잠들고 깊이 주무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해보실 수 있으실까요? 네 번째는 저녁 술을 줄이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잠이 잘 안 온다고 소주나 맥주를 드십니다. 술 마시면 졸리니까 잠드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잠드는 건 빨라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술을 마시면 깊은 잠 단계로 못 들어갑니다. 얕은 잠만 자다가 새벽에 자꾸 깨게 됩니다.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고요. 결국 잔 것 같아도 전혀 안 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술 대신 따뜻한 물이나 우유를 드세요. 카모마일 차나 라벤더 차도 좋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체온도 올라가서 잠이 잘 옵니다. 배가 고프시면 바나나 하나 정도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바나나에는 수면을 돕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술은 특별한 날에만 가끔 드시고 평소엔 다른 걸로 대신해 보세요. 오늘 밤 여러분 선택은 무엇일까요? 다섯 번째는 낮잠 시간을 조절하는 겁니다. 은퇴하시고 나면 낮에 할 일이 없으니까 티비 보다가 자연스럽게 졸게 됩니다. 한 시간씩 낮잠 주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런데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늦은 오후에 자면 밤잠이 깨집니다. 밤에 잠이 안 오니까 늦게까지 깨어있고 다음 날 또 낮잠을 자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낮잠은 오후 삼 시 이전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주무세요. 그 이상 자면 깊은 잠에 빠져서 일어나기 힘들고 밤잠도 망칩니다. 알람을 맞춰놓고 짧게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낮잠 자실 때도 완전히 눕지 마시고 소파에 기대거나 의자에 앉아서 주무세요. 너무 편하게 자면 길어지거든요. 낮에 졸리면 잠깐 산책을 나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햇볕 쬐면 밤에 더 잘 주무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잠들기 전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매일 밤 같은 순서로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몸이 그걸 신호로 인식합니다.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준비를 시작하는 거죠. 예를 들면 따뜻한 물로 세수하고 가벼운 스트레칭하고 창문 열어서 환기하고 불 끄고 눕는 식으로요. 순서는 여러분 마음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똑같이 반복하는 겁니다. 이 루틴을 한 달만 지키시면 몸이 완전히 익숙해집니다. 루틴만 시작해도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게 됩니다. 처음엔 귀찮고 번거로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습관이 되면 잠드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 여러분만의 잠자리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일곱 번째는 낮 동안 적당히 움직이는 겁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면 몸이 안 피곤합니다. 피곤하지 않으니 밤에 잠이 안 옵니다. 그렇다고 무리하게 운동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하루 삼십 분 정도 동네 한 바퀴 걸으시면 됩니다. 아파트 계단 오르내리기도 좋고요. 몸을 적당히 쓰면 밤에 자연스럽게 피곤해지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단 저녁 늦게 운동하시면 오히려 잠이 깨니까 오후 오 시 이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일곱 가지 실천법을 말씀드렸습니다. 한꺼번에 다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그럼 부담되고 며칠 못 가서 포기하십니다. 오늘 밤 딱 한 가지만 골라서 시작해 보세요. 그게 익숙해지면 다음 걸 추가하시고요. 천천히 하나씩 바꿔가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전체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믿어온 상식이 있습니다. 반듯하게 천장을 보고 자는 게 건강에 좋다는 것, 불을 켜두면 안전하다는 것, 술 한잔하면 잠이 잘 온다는 것, 이런 것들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습관들이 뇌 청소를 방해하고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밤 뇌 속에 쌓이는 찌꺼기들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합니다. 몇 년, 몇십 년 쌓이고 쌓이면 뇌 세포가 손상되고 기억력이 흐려집니다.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방금 하려던 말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사람 이름이 기억 안 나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모르게 됩니다. 심해지면 길을 잃고 가족을 못 알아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치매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옆으로 누워서 자고 불을 끄고 규칙적인 시간에 주무시면 뇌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매일 밤 쌓인 노폐물이 깨끗하게 씻겨 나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생각이 또렷합니다. 기억력도 유지되고 판단력도 흐려지지 않습니다. 팔십 대, 구십 대가 되어도 정정한 정신으로 가족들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노년입니다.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잠들 때 여러분의 몸을 살짝 옆으로 돌려보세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편한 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무릎 사이에 베개 하나 끼우시고요. 이게 전부입니다. 거창한 준비도 필요 없고 돈 들 일도 없습니다. 그냥 오늘 밤 누울 때 몸만 돌리시면 됩니다. 이 작은 변화가 십 년 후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처음엔 불편하실 겁니다. 평생 다르게 자왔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아보세요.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한 달 지나면 이게 더 편해집니다. 석 달 지나면 완전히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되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예전보다 가볍다는 걸요. 말이 막히는 일이 줄었다는 걸요. 이름이 더 잘 기억난다는 걸요. 그때 오늘 이 영상을 떠올리시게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밤에 자주 깨시는 분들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왜 자꾸 화장실에 가게 되는지, 왜 새벽에 눈이 떠지는지, 이게 뇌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자주 깨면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되거든요. 이것도 치매와 직접 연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다음 영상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 밤 어떤 자세로 주무실 건가요? 혹시 오늘 당장 옆으로 돌아누워 보실 건가요? 아니면 며칠 더 생각해 보실 건가요? 여러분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맑은 정신으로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